오늘은 제목이 누룩을 조심하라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조심해야 되는 누룩이 무엇인지 점검해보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운동부를 했습니다. 육상선수와 또 농구 선수를 3년 반 동안 해가지고 소년체전에도 나간 경력이 있고, 또 입상을 해서 시골이다 보니까 입상을 하면 이제 트럭을 빌려가지고 <laughs> 플래카드 이렇게 해서 동네를 이렇게 돌았던 그 기억이 나는데, 제가 스포츠를 좋아하다 보니까 하는 것, 또 보는 것도 엄청 좋아합니다. 특별히 또 국가 대항전이 펼쳐지다 보면 어떻나요? 또 축구 뭐 이렇게 경기할 때 온전히 그 시간 집중합니다. 식사 시간이 일지라도 밥이 다 뭐 식고 국이 다 식어지는데도 그걸 모르고 계속 집중해서 보는 저의 모습, 저를 보게 되는데, 우리 뭐 젊은 청년들이나 남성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도 공감하는 그런 부분일 것입니다. 또 내가 생각하고 있는 관련 분야의 어떤 매스컴에서 이런 단어들이 나온다면 저는 그것에 대해서 민감해하고 귀가 쫑긋 이렇게 세워지겠죠. 어디 지나가는데 뭐 경찰 나온다 그러면 귀가 쫑긋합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업무, 제가 가장 오래 한 부서는 이제 보안 업무인데, 뭐 탈북 얘기 나온다, 안보 얘기 나오면 바로 관심 있는 그런 곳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와 또 비슷한 상황을 맞이했어요. 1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이 배경을 좀 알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이제 벳새다 지역이죠. 유대인들이 거주하는 그 지역이에요. 그곳에서 말씀을 전한 후에 많은 그 군중들을, 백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어디죠? 이방 땅인 데가볼리 지역으로 와서 칠병이어의 또 기적을 맛봤습니다. 오병이어는 유대인들이 많은 곳에서 당연히 기적을 일으킬 줄 알았는데 이방인 지역에서 와서 4,000명을 먹이고 일곱 광주리가 남는 그런 기적을 일으켰는데 설마 했는데 이방인들도 천국의 떡을 함께 나누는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아직까지도 그걸 다 믿지 못했어요. 계속 표적을 요구합니다. 더 확실한 거, 더 색다른 거, 그렇게 예수님을 힐난하면서 트집 잡고 따지듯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어떤가요? 속상합니다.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 믿지 않는 세대, 이 불신앙에 대해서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이 세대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이 세대에는 표적을 주지 않겠다고 예수님 말씀하세요. 그러시면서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 벳새다로 다시 갑니다. 지도를 한번 띄워주셨으면 더 이해가 하기가 또 쉬웠을 텐데 위쪽에 벳새다 지역이고 밑에 동북 위쪽으로 데가볼리라는 지역입니다. 거기서 이제 배를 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저는 그곳을 가봐서 어디인지 정확하게 또 알기 때문에 더 실감이 나는데 이 지역 보셨죠? 15절 말씀, 16절 말씀 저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네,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듣고 싶은 말만 듣지 말라. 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누룩 얘기를 듣고 이렇게 논의를 했어요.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않았잖아. 지금 우리에게 떡이 없기 때문이야. 라면서 제자들은 챙겨오지 못한 음식 때문에 음식 생각에 예수님의 말씀이 잘 들리지 않았어요. 저 어렸을 때 귀한 손님이 오면 선물을 사가지고 오는데 제일 기억에 남던 게 종합 과자 선물 세트. 혹시 기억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그것을 이제 집에 두고 오면 수업 시간에도 수업이 잘 안 됩니다. 형제들 중에 누가 일찍 와서 <laughs> 집에 도착할까봐 집중이 안 돼요. 그런데 선생님은 예민하게 저희를 쳐다보고 있죠. 어떤 장로님의 얘기인데 배가 몹시 고픈 상태였어요. 그래서 아내는 이제 밥상을 차리고 있고 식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밥솥에 밥 냄새가 나기를 막 기다리고 있는데 밥솥에서 쿠 땡 그 밥솥 있죠? 소리가 납니다. 뭐라고 딱 해요. 그래서 아, 됐구나 싶어가지고 열심히 퍼서 먹고 있는데 또 다시 밥솥에서 멘트가 나오는 거예요. 뭐라고 그랬냐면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한창 먹고 있는데 <laughs> 취사가 이제 완료된 거예요. 어느 곳에 배고프면 저희가 집중하지 못해서 아, 다 됐구나.
그 밥솥은 뜸을 들이는 시간을 가졌어야 되는데 그것을 다 간과한 것입니다. 밥솥의 멘트가 들려오지 않았던, 우리가 듣지 못했던 거는 우리의 지금 현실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큐티할 때 어떠세요? 또 성경 말씀 읽을 때 마음에 드는 그런 부분이 나오거나 감동되는 그런 단어를 접하게 되면 전체 흐름을 파악하지 못하고 그 단어에 꽂혀서 저희가 전체 흐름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말씀과 연관성을 찾아서 해야 되는데 그것을 찾지 못하는 거죠. 그것은 내가 듣고 싶은 부분만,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자신들의 원하는 대로 듣고 해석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15절 말씀 우리가 읽은 부분인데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정중하게 얘기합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런 거예요. 우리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바리새인의 누룩이 무엇일까요? 율법주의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죄를 깨닫게 해주는 아주 좋은 제도이죠. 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율법주의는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합니다. 율법을 지켜야. 실은 그런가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종교의 이름으로 행해지는 모든 악들, 종교 행위, 다 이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의로운 행위를 앞세우고 거룩한 척하고 경건한 척하고 위장하는 위선, 독선, 외식하는 자들, 이게 다 율법주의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의 누룩, 율법주의, 이거를 주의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럼 헤롯의 누룩은 무엇일까요? 느낌 뭐죠? 헤롯이 왕이기 때문에 그렇죠. 정치, 권력, 결국엔 세속주의입니다. 권력을 탐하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이런 행태들, 교회 안에서 직분이 계급처럼 인식되는, 또 성도들 위해 군림하는 그런 모습들도 때론 볼 수 있습니다. 정치의 속성 어떤가요? 약속을 앞에서는 잘합니다. 해줄게, 해줄게. 다 지킬지 안 지킬지는 몰라요. 그렇지만 끝에 가서는 또 책임까지 지려 하진 않습니다. 저희가 같은 공관복음인데 또 마태복음 16장 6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여기서는 헤롯의 누룩이라고 하지 않고 사두개인들의 누룩이라고 말씀하시죠. 사두개인들의 누룩도 똑같습니다. 이 세속주의입니다. 세상에 속해 있습니다. 세상 가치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것에 보이는 것에 목숨을 걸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사두개인들은 뭐라고 믿죠? 부활이 없다고 믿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가치를 내가 잘 먹고 잘 살면 땡이야. 그런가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누룩 얘기가 나왔는데 누룩 너무 잘 아시죠? 저희가 빵을 만들 때 발효제로 쓰는 그런 이스트입니다. 효모를 번식시키는 그런 빵을 부풀릴 때 주로 사용하죠. 특징은 누룩은 잘 부풀립니다. 그렇지만 안 좋은 누룩이라면 변질될 수가 있어요. 변질됩니다. 누룩이 들어가서 변질될 때 이상하게 안 좋은 것은 더 빨리 퍼지고 변화되는 것 같아요. 바리새인과 이 헤롯의 누룩, 사두개인 누룩까지 합쳐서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공통점은 거짓말을 쉽게 하고 허례허식을 좋아합니다. 허례허식. 그리고 허세 부리고 외식하지 말라고 했는데 외식하는 사람들, 또 외식으로 또 사람을 속이는 거, 이게 공통점이에요. 세상의 재물, 권력에는 관심이 너무 많은데, 권력에는 관심이 너무 많아요. 근데 영적인 내면의 문제는 인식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성경만 읽는 거예요. 설교만 열심히 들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깨달았고 행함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겁니다. 신앙생활이 익숙해지고 습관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는 어떤 표적을 봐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니 끊임없이 세상의 표적만을 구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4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느니라 맞습니다. 이때 요나의 표적이 무엇이죠? 이건 영적인 의미입니다. 3일 만에 예수님이 돌아가시잖아요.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앞으로 있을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야말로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가장 확실하게 입증하는 그런 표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제로 우리는 본문의 제자들처럼 챙기지 못한 그 떡, 그 떡 걱정을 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그렇습니까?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오늘 저희들에게 똑같이 얘기합니다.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 의미를 다시 한번 뒤집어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봤죠. 칠병이어의 기적을 맛봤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기사와 이적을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 소소하게 경험하는 그런 기적들을 체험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예수님께 또 다른 기적을 해주세요. 또 다른 표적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바리새인처럼, 사두개인처럼, 헤롯처럼 세상의 표적을 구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누룩입니다. 저희 17절, 18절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강하게 질책하고 계시는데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이 메시지에서 강하게 예수님 호통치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주님 제자들에게 떡 걱정을 하는 그들에게 왜 깨닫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왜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 기적을 보인 지 얼마나 됐다고. 예수님의 마음이 아픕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공관복음의 같은 마태복음 16장 12절 말씀인데요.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교훈을 삼가라고 하신 말씀인 줄을 그제서야 깨닫습니다. 이제는 세상의 표적만을 계속 쫓아가는 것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발 믿어라. 그러나 그들은 믿지 않았어요. 믿지 않았어요. 불신앙입니다. 예수님은 그 불신앙의 마음을 누룩이라고 표현하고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비슷한 상황이 있었는데요. 마가복음 6장 3절 5절에도 나사렛 주민들이 예수님이 고향에 왔을 때 믿지 않았어요. 저 목수의 아들 아니야? 야곱 형제들이 아니야? 예수가 무슨 메시아야? 우리가 동네에서 다 보고 자랐는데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그 권능을 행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불신앙이 누룩이 된 것입니다. 저희에게 어떤 누룩을 조심해야 될지 저희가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믿는 성도들이잖아요. 저희 믿는 성도들은 어떤 누룩을 더 조심해야 될지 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잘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병들지 않아야 되나요? 자식들이 무조건 잘 돼야 되나요? 사업이 무조건 번창해야 되고 성공해야 되나요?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누룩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표정만 구하는 그런 모습들까지 다 누룩입니다. 이거 누룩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한 자리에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한쪽에는 비판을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그 은혜 받으려 한 자들은 어떻게 해요? 아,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신 말씀이네요. 순종하며 나갑니다. 그러나 비판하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설교 말씀이 어떻다 평가합니다. 좋았다. 오늘 좀 길었네. 오늘 이렇게 짧어. 그 전에 했던 거 아니야? 평가를 하고 나아갑니다. 교회 안에서 주님을 초대해야 되는데 때로는 이 세상 비판하는 사람들은 뭘 초대해요? 세상 이야기거리를 초대합니다. 솔깃하잖아요. 자녀 얘기, 회사 얘기, 주식 성공했어. 내가 뭐 마약 얘기, 세상에 뭐 마약이 엄청 했대. 뭐 성공하고 대학이 어떻대. 예수님을 초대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솔깃한 얘기들을 초대하는 거예요. 한때 우리 민족이 가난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우리 교인들, 한국 교회가 다 부유하기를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지금 얼마나 부유합니까? 그러나 언제까지 물질만을 추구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그 누룩입니다. 세상의 것은 우리에게 결코 힘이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세상 것을 허락하실 때는 다 이유가 있죠. 아, 이것에 만족하고 잘 살아? 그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만족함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저희가 부유하게 하고 저에게 필요한 물건을 필요를 채우는 그것은 그것에서 만족해, 그렇게 살아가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게 하는 게 그 목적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누룩을 조심해야 됩니다. 아멘? 다 같이 그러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누룩을 조심하자. 시작! 세상의 누룩을 조심하자. 네. 세상의 누룩을 조심해야 됩니다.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강하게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라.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는 불신앙이었어요. 무지했어요. 세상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적대시했어요. 사랑을 변질시키는 그 탐욕의 누룩, 율법주의, 세속주의, 외식주의, 교만하고 거만한 그 종교인의 종교인의 누룩들, 그것들을 주의하라고 합니다. 세상의 누룩은 참 빠르고 빨리 변하게 합니다. 그런 저희가 율법을 잘 알고 있지만 행함이 없는 거예요. 행함이 없어요. 말씀을 읽으나 행함이 없는 그 모습, 그것 또한 누룩입니다. 세상의 누룩이 교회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 세상의 누룩이 들어와서 교회 안에 곰팡이 같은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맛있는 빵의 향기를 풍기는 그 누룩, 좋은 누룩이죠. 이 누룩, 좋은 누룩, 이 복음의 누룩, 세상에 더 퍼지게 해야 되겠습니다. 누룩이 은밀하게 온 반죽을 변화시키는 것처럼 변함이 없는 주님의 사랑, 변함이 없는 주님의 그 말씀, 그 복음의 누룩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저희가.